굿티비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대구에 있는 새창조교회를 섬기는 목사 천세종입니다. 훈민복음, 세상을 깨우는 말씀, 그런 프로그램으로 여러분을 만나게 돼서 참 반갑습니다. 오늘 특별히 귀한 분 세 분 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성경이 말씀하는 복음은 그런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눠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훈민복음이라는 이 프로그램에 오늘 가장 잘 어울리는 목사님께서 나오시지 않으셨나.
<laughs>
우리 세종 목사님께서. 저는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아, 예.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 훈민복음은 아마 훈민정음과 연결되는데 훈민정음은 아시는 대로 세종대왕님께서 만드셨습니다.
네.
황송하게도 제 이름이 천세종. <laughs> 그래서 한글 이름은 어, 같습니다. 아, 훈민정음은 어떤 이야기를 하나 제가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서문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중세국어라 지금과 좀 다릅니다만
너무 오랜만이네요.
어려워,
너무 오랜만이에요.
어려워 보이죠?
네. 너무 오랜만이에요.
<laughs> 약간 방언 같기도 합니다. 근데 천천히 한번 읽으실 수 있는 만큼 읽어볼게요. 읽겠습니다. 나랏 말쌈이 뒹기게 달아 문자와로 서르 사맛디 아니할세 이런 전차로 어린 백성이 니르고저 홀빼 이셔도 마참내 제 뜻을 실어펴디 못할 놈이 하니라. 내 일할 위하야 어여삐 너겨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맹가노니 사람마다 해여 수비니겨 날로 숨에 편안키 하고저 할 따람이니라. 네, 잘 읽으셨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등학교 때 국어 선생님께서 검사를 해가지고 이걸 못 외우면 제가 손바닥을 맞았거든요.
그렇죠. 네.
맞으면서 외웠는데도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이거 외워야 됐었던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야. 네네네.
해석을 해보면요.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서 문자와 서로 통하지 아니한다는 뜻입니다.
아하. 음.
이런 이유로 어린 백성이 어리석다라고 하는 건데, 어리석은 백성이 이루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마침내 자신의 뜻을 실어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다. 내 일을 위하여 불쌍히 여겨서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만드노니 사람마다 하여금 어, 쉽게 익혀서 날마다 써서 편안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다.
네.
그렇게 이야기하였습니다. 어, 이 많은 글자 중에 세종대왕님의 마음을 표현해주고 있는 단어가 있습니다.
정답!
그, 어, 예.
이라고 벌써 말해버렸.
<laughs> 네.
죄송해요.
맞아요, 맞아요.
아, 예. 한 분은 정답하셨고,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정답 이랬어야 됐나?
한 분은 말씀하셨어요. 네, 말씀하신 강윤진이.
양보하겠습니다. 예, 양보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양보하겠습니다.
불쌍하요.
불쌍히 여기다. 그렇죠?
어.
불쌍히 여겨요.
여기에 어여삐 너겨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네.
이를 위하여 어여삐 너겨, 어여삐 너긴다, 불쌍히 여긴다.
네.
그런 말입니다. 내가 백성들을 보니까 백성들이 할 말이 있어도 니르고저 홀빼 이셔도, 그렇죠? 할 말이 있어도 제 뜻을 실어 펴지 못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내가 그것을 불쌍히 여겨서 새로 스물여덟 자를 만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죠. 그러니까 훈민정음을 보면 백성들이 그 세종대왕님의 사랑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우리에게는 성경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나타난 하나님의 마음, 어떤 마음일까요?
사랑의 마음.
그렇죠.
네.
예, <laughs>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의 마음이에요.
네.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싶은 것은 내가 너희들을 사랑한다 라고 하는 말씀일 것입니다. 그래서 혹자는 성경을 하나님의 사랑이 표현되어 있는 그 대서사시가 성경이다, 그렇게 이야기하기도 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단어 하나를 생각해 보겠는데요. 복음이란 단어입니다. 사실은 우리가 교회에서 가장 많이 쓰는 단어 중에 하나가 복음입니다.
어, 맞아요.
네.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네, 네.
네, 네, 네.
복음을 전한다.
전해야, 전해야, 네, 전한다.
전해야 한다. 어.
복음을 듣는다.
예.
음.
그렇죠? 복음이란 말 뜻이 무엇입니까?
좋은 소식?
그렇죠. <laughs> 네.
오.
우리 진은희님, 네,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는데 좋은 소식입니다. 혹시 영어로 말한다면?
Good news.
Good news.
Good news.
뉴스.
아, 예, 잘하셨어요.
저희 회사.
네. 네.
굿티비, 굿티비.
네.
굿티비 굿뉴스.
또 GOODTV good news 딱 어울리죠.
예. 굿뉴스.
Good news이거든요.
<laughs>
복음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사실은 헬라어에서 왔어요. 그래서 오늘 그 공부를 잠깐 <laughs> 해볼게요, 여러분. 어, 복음이란 말은 말씀해 주신 대로 좋은 소식, 복된 소식입니다. 사실은 헬라어 말로는 유앙겔리온이라고 하는 말인데요. 이 말은 두 단어가 합쳐졌습니다. 유라고 하는 말은 좋다라는 뜻입니다. 유진이라는 단어 들어보셨나요, 여러분? 유진. 이름 중에도 유진이 있어요.
이름 많잖아요.
예, 유는 좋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네.
아, 유.
앙겔리온이라는 단어는 앙겔로스라고 하는 단어에서 왔는데 앙겔로스는 어떤 뜻이냐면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입니다. 우리 성경에도 앙겔로스가 많이 나오는데 우리 성경에는 어떻게 번역됐느냐면 선지자도 복음을 전해줍니다만 앙겔로스는 신약 성경에는 천사로 번역됐어요.
선지자.
우와.
천사. 그러니까 천사는 뭐 하는 사람이라는 겁니까? 하나님의 소식을 우리에게 전해주는 사람을 천사라
사람. 어, 천사.
천사.
이야기하는데 네.
천사신.
<laughs> 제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니까 그런 부분에 앙겔로스라고 할 수 있겠죠.
네. 아.
소식을 전해주는 사람을 앙겔로스라고 했고 그 앙겔로스가 전해주는 소식을 유앙겔리온, 네, 좋은 소식, 복된 소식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아.
여러분 혹시 마라톤 좋아하시나요?
아니요.
아예 안 좋아하시고, 네, 저도 그렇습니다.
싫어하죠.
보는 거는 좋아하는데요.
예.
주전 사백구십 년에 전쟁이 있었습니다. 아테네와 페르시아 사이에 전쟁이 있었는데 너무나 중요한 전쟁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테네는 작은 도시국가였고 페르시아는 대제국이었거든요.
네.
대제국과 작은 도시국가의 전쟁이 일어나는데 그곳이 마라톤이라는 곳에서 일어났습니다. 음. 아테네 병사 만 명과 또 페르시아 군사 이만 명이 전쟁을 했는데 결국 아테네가 이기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너무 좋지요.
네.
이 대제국의 군사들을 무찔렀으니까. 그래서 한 병사가 그 마라톤에서부터 아테네까지 달려옵니다. 달려와서 쓰러지면서 한마디를 했대잖아요.
기쁜 소식을.
그렇죠. 기뻐하십시오. 우리가 이겼습니다.
와,
어.
라고 하는 말을 남기고 숨을 거두었다는 겁니다.
대박. 오.
그래서 그 사람을 기리게 되었는데 그 사람이 달려온 거리가 사십이 점 일구오 킬로미터. 그래서 마라톤이라고 하는 경기가 생겼다.
우와.
<laughs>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먼 거리를 달려와서 목숨이 끊어질 그때에 전해준 소식, 그것이 복음이었다는 겁니다. 기쁜 소식. 기뻐하십시오. 우리가 이겼습니다. 라고 하는 소식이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복음을 가장 집약적으로 소개해주고 있는 성경 구절이 있습니다. 전 세계에 있는 가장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알고 있고 암송하고 있는 구절인데요. 혹시 뭔지 추측해 보실겠어요?
두려워 말라? 아닌가?
하나님이 이토록 우리를
사랑하사.
그렇죠.
사랑하사
네.
어.
독생자의
네, 맞습니다. 아, 예.
어.
벌써 또 알고 계시네요.
오늘따라 정답을 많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여러분 익히 아시겠습니다만 진은희님 한번 읽어봐 주시기
<laughs>
네.
부탁드릴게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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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이 복음을 가장 집약적으로 알려주는 그런 성경 구절입니다.
어, 크게 세 부분이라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첫 번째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는 것입니다. 복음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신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 결과는 무엇이냐? 독생자를 주시는 기까지 사랑하셨다는 겁니다. 독생자를 주셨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이겠는데요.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다라고 하는 의미로 이해해 볼 수 있겠습니다. 셋째는요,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뭘 얻게 하려 하신다고요?
영생.
영생.
영생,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 하신다. 그것이 복음의 내용이라 그렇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 집을 찾아가십니다. 네. 나사로의 동생 마르다를 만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음. 나사로가 묻혀있는 곳을 예수님께서 가십니다. 그러자 마르다가 말합니다. 예수님, 저희 오빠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됐습니다. 썩는 냄새가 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나사로야 나오너라 말씀하시니까 죽었던 나사로가 걸어서 나옵니다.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증명해 보이셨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우리 인간은요, 죽음으로 나아가는 존재입니다. 아담 이후로 우리 모두가 범죄했습니다. 죄를 짓게 되었죠. 그 죄의 결과로 사망으로 나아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멸망으로 달려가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독생자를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독생자를 믿는 사람들은 죽음이 아니라 생명으로, 죽음이 아니라 부활로 나아가게 되었다. 성경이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인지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을 가장 분명하게 신학적으로 말해주고 있는 성경 본문이 있습니다. 요한복음인데요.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입니다. 우리 조원성님 한번 읽어봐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아멘. 네.
요한복음은 예수님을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은 헬라 말로는 로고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요한복음은 뭐라고 말씀하냐면 예수님께서 말씀이신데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육신이 되셨다, 육신을 입으셨다. 그것을 어려운 신학적인 표현으로 성육신이라고 <laughs> 말합니다. 들어보셨죠, 여러분?
들어봤습니다. 예, 예.
성육신이라는 단어, 저 어려운 표현인데요. 우주와 같이 광대하신 분이 지구 안으로 들어오셨다는 것입니다. 영원이신 하나님께서 시간 안으로 들어오셨다라고 하는 것이 성육신 사건이라 그렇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말씀이신 예수님께서 인간이 되신 것은 대단히 중요한 구원의 사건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것을 중요하게 말하고 있는데요. 빌립보서 이 장에 나옵니다. 이 부분은 우리 강윤지님 한번 읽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같은 분이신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뭐 하셨다는 겁니까? 비우셨다. 가장 중요한 단어는 비우셨다는 겁니다. 이 땅에 오셔서 다시 한번 자신을 비우시는데 그것이 십자가에 달리신 사건이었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자신을 비우셨습니다. 인간의 몸을 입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말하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 거하신다라고 하는 표현, 아, 이제 앞으로 우리가 또 들을 때 중요한 단어인데요. 헬라 말로는 스케노오라고 하는 단어인데 원래 의미는 텐트를 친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 텐트를 치기 위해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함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텐트를 친다 하니까 구약 성경의 텐트 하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출애굽기 성막.
그렇죠. 출애굽기 성막. 어우, 공부를 많이 하고 오셨나 봐요. <laughs> 예, 그림을 하나 가져왔는데요. 여러분, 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이렇게 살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동서남북으로 각 지파들이 지파별로 텐트를 치는 거죠. 그 가운데 큰 텐트를 칩니다. 그 텐트를 성막이라고 말합니다.
성막.
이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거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이 성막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읽은 요한복음 일 장 사 절에, 십사 절에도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서 뭐 하신다는 겁니까?
거하신다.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듣게 된 가장 중요한 복음의 내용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가장 구체적으로 표현해주고 있는 말씀이 이사야에 나오게 되는데요. 한번 읽어봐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아멘.
이건 아멘 하십시오 해도 안 해도 하지 않아도 나오죠.
네, 이 말씀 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죠.
저도 제일 맞아요.
네, 힘들 때 제일 붙잡았던 말씀이에요.
그러게 말입니다.
네.
이게 하나님의 복음이에요. 복된 소식이죠. 내가 제일 힘들 때 내 귀에 들려주시는 말씀.
음. 네.
그래서 나를 일으켜주시고 나를 살려주시는 말씀.
맞아요. 진짜. 네, 정말 그랬어요.
그것이 기쁜 소식이고 그것이 복음의 내용입니다.
음. 네.
이 이사야를 통해 들려주시는 복음의 내용은 무엇이냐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음.
왜요? 왜 두려워하지 말아요?
하나님, 하나님 함께 하시.
내가 너와 함께한다는 것입니다.
음.
놀라지 말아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신다. 그것이 성경이 말씀하시는 복음의 내용입니다.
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것은 신약 성경에서도 그것이 강조됩니다. 음. 특별히 마태복음에 보면 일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장 이십삼 절 한번 읽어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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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엘이라는 단어는 이제 하나님이라고 하는 단어고요.
음.
임은 함께라는 뜻입니다. 누는 우리라는 것이, 것이거든요. 그래서 임마누엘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음.
예수님께서 이제 태어날 것인데 그 아이를 임마누엘이라 부를 것이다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 임마누엘은 어떤 의미라는 겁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눈으로 보게 하고 느끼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이 복음의 메시지가 다시 성경의 제일 마지막에 있는 요한계시록에 다시 강조가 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부터 사 절인데요. 이 절 한번 좀 읽어봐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 같더라.
아멘.
아멘.
또 삼 절, 사 절도 한번 읽어봐 주시기 부탁드릴게요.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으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러라.
네, 사 절도 읽어주십시오. 아멘.
아멘.
예, 아주 특별한 구원의 말씀. 이제 세상의 종말 때 이루어질 그 말씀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이 땅에 내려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음. 여기서 중요한 표현이 나옵니다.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뭐가 강조됩니까?
함께 계시니.
함께 계신다는 거예요. 여기에 장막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스케네라고 하는 단어인데 구약에서 나오는 어, 성막과 같은 단어입니다.
네. 어.
아,
그런데 사실은요, 여기 이제 하나 문제가 있는데 이걸 좀 잘 풀어 나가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어, 목사님, 신약 성경을 쓴 단어, 언어와 구약 성경에 쓴 언어가 다르잖아요. 근데 어떻게 같아요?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여러분? 네. 한번 여쭤볼게요. <laughs> 아시는 만큼만 하시면 되겠는데, 구약 성경은 어떤 언어로 쓰여졌을까요? 히브리어예요. 어, 말씀하셨죠?
아는 게 그거밖에 없어요.
아, 그 아는, 아는 게 그건데 정답을
<laughs>
되게 속삭이셨어요.
말씀하셨다. 이게 대단.
<laughs>
네.
히브리어,
구약 성경은
그래도 정답.
그냥 헬라어.
대부분 히브리어로 쓰였는데 에스라의 일부와 다니엘 일부는 아람어로 쓰여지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는 대부분 히브리어로 쓰여졌습니다. 신약 성경은 어떤 언어로 쓰여졌을까요? 아까 하나 아는 게 히브리어라 가지고 더 쓸 수가 없네요. 그렇죠? 헬라어. 네, 감사합니다. 정답이 헬라어로 쓰여지게 되었습니다. 헬라어 중에서도 국제적으로 가장 많이 통용되었던 헬라어, 코이네 헬라어로 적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어떤 언어로 말씀하셨을까요?
당연히 헬라어 아닐까요?
헬라어를 많이 썼지만 사실은 예수님은 아람어를.
어, 그래요.
아, 그래요?
놀라운 사실인데요. 여러분들이 아람어를 이미 많이 알고 있어요.
예?
어떤, 어떤 건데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들어보셨나요?
아, 네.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께서 돌아가실 때
돌아가실 때
네, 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엘리 사막. 네네네. 네.
가 아람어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는 아람어로 대화하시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그 당시는 로마가 지중해 연안 전체를 다 장악하고 있었고 헬라어가 국제 언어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제는 헬라어가 익숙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을, 히브리어로 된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성경을 찾아보면 이 성막이라는 단어가 스케네라고 하는 단어이고, 그것이 지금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하나님의 장막이라고 말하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장막, 하나님께서 임재하셔서 뭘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줄 것이다. 우는 자들의 눈물을 닦아주신다는 거예요. 위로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더 이상 애통이나 슬픔이나 사망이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들을 잃고 슬피 울고 있는 나인성 과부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의 아들을 살려주셨습니다. 눈이 멀어서 앞을 보지 못해서 답답하고 힘들어하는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들의 눈을 띄워주셨습니다. 배고픈 자들에게 물고기 두 마리, 보리떡 다섯 개로 먹여주시고 그들 가운데 하늘의 기쁨을 느끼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들어야 되는 복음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고 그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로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겠고요. 질문 있으시면 또 혹시 느끼신 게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아까 말씀하실 때 그 출애굽기의 성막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출애굽기 말씀을 보면 불기둥, 구름기둥으로 늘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아, 네. 그렇죠. 네네.
어, 성막과 불기둥, 구름기둥 이 모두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로 받아들여도 되나요? 그렇게 생각해도?
그렇죠. 예. 정확하게 말씀하셨는데요. 하나님께서 성막 제도를 만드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지 않습니까? 그럴 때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너무 더우니까요. 그렇죠? 밤에는 캄캄하고 추우니까 불 기둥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앞길을 인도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시각적으로 가장 구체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불기둥, 구름 기둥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세워졌던 성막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겠습니다.
정말 저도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또 저를 구원하러 하나님께서 또 독생자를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그런 마음이, 그리고 잠깐 또 울컥할 뻔했는데 오늘은 눈물을 좀 참았어요. <laughs> 그 정도로 성령님이 임하셔서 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많이 공부가 많이 됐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아, 우리 다음 시간에는요, 이 예수님의 복음이 전해졌는데 거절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과거의 제 얘기네요.
네, <laughs> 과거에 본인 이야기, 복음이 들렸지만 거절했던 사람들 이야기를 다음 시간에 살펴보겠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